그리고 멤버십 백 개를 드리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 중이니 댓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직장인들을 위한 하루 세 시간 아이온투의 공략 가이드입니다. 많은 직장인분들이 아, 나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너무 좀 힘든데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라고 고민을 하셔가지고 어떤 것들이 또 효율이 좋은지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접속하자마자 제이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제이키를 누르시게 되면 사명이 뜨게 되고요. 이 사명에서는 여러가지의 보상들을 제공을 해요. 하루에 다섯 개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상 중에서는 이제 생체 연구 기지 도전권, 그 다음에 이제 오드 에너지, 이제 아리엘의 흔적 조각이 나오는데 어, 요거까지도 하시면 좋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생체연구 도전권 강화석이 필요하실 단계이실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드 에너지, 아리엘의 흔적이 좋다라는 거. 다음은 원정과 초월입니다. 어, 오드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세 시간마다 십오씩 충전이 되고요. 멤버십을 구매를 하지 않았을 때는 십씩 충전이 됩니다. 하루에 백이십이 충전, 그 다음에 팔백사십까지 쌓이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 횟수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간마다 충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복은 이십일 회, 초월은 십사 회까지 쌓이게 돼요. 직장인분들은 하루에 꼭 원정을 가실 필요는 없어요. 오드 에너지가 좀 쌓이고 횟수만 넘지 않도록 이, 삼 일에 한 번씩만 원정을 빼주시면 됩니다. 토벌전은 일주일에 삼 회가 충전이 되고요. 수요일 점검이 끝나고 나서 충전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토벌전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원하는 시간대에 서버에 파티를 맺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토벌전 같은 경우에는 실패 시에 이 입장권이 날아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공방 파티는 너무나 위험해요. 이 강화석도 많이 주고요. 돌파석 조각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아리엘의 흔적도 많이 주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성공을 해야 되는 컨텐츠입니다. 다음으로는 각성전입니다. 각성전도 마찬가지로 실패를 하게 되면 입장권이 없어지게 되고요. 한가할 때 이제 깨주시면 되고 보상을 획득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혼자 가는 컨텐츠예요. 악몽 같은 경우에는 매일 오전 다섯 시에 충전이 됩니다. 이건 시간 날 때마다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 왜 진행을 해야 되냐? 이거를 지켈의 사냥자 일 단계까지만 깨시게 되면 교환 상점에서 석상 아주 좋은 거상을 얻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스탯을 백삼십오를 얻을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막보가 난이도는 있는 상황인데 컨트롤을 하셔서 패턴을 이제 거의 다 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 도 클리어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슈고페스타 및 침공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총 십사 회까지 충전이 가능하고, 이게 게임을 접속을 하고 슈고페스타 침공이 뜬다 라고 하면 보일 때마다 그냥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일 단계 상당히 귀찮으실 겁니다. 저 역시도 그렇거든요. 점검 끝나고 나서 시간이 초기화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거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깨주시면 이제 강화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비스 컨텐츠입니다. 일주일에 피브이피 사냥 포인트를 각 이십만씩 획득이 가능하고요. 이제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획득을 얼만큼 했고 시즌 중에서 얼마나 모아놨는지. 서버가 불리한 종족의 경우는 사냥은 정말 힘들고요. 피브이피는 어비스로 와서 썰자 하실 분이라고 하면 이제 같이 들어가셔가지고 피브이피를 하시면 포인트는 금방 모입니다. 아니면 공명전이나 이렇게 진행됐을 때 원거리 같은 경우에는 또 진행을 하시게 되면 좀 포인트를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근데 이거를 안 하면 포인트가 좀 아깝기는 해서 그래도 조금씩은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포인트를 가지고 데바니온, 그 다음에 스티그마 shard, 이게 정말 중요하긴 하죠. 그 다음 장비까지도 살 수 있기 때문에 어비스를 하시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 서버의 상황에 따라서 회랑이 뚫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대 일로 지금 이제 회랑이 진행이 된 상황이고요. 꼭 여러분들이 이 회랑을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뿌리, 여기가 시에, 여기가 이제 유황으로 가셔가지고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이제 포인트를 얻으실 수가 있는 장소입니다. 시즌의 미션을 보시게 되면 어비스 관련해 주간의 미션들이 존재를 합니다. 요 정도만 채운다라는 느낌으로 가셔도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게 마주 유적 킬, 그 다음에 어비스 몬스터, 그 다음에 체류 정도는 클리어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전장 컨텐츠입니다. 전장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비스 포인트를 이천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저는 스티그마 shard를 살 수 있는 거에 맞춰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간에 이만 포인트 획득 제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하시면 좋아요. 투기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승리시 어포라서 굳이 안 해도 되기는 하는데 해도 괜찮으시다라고 하면 여기 주간 보상 정도만 얻어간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급 의뢰입니다. 보급 의뢰가 여러분들이 어비스를 얻는 그런 핵심 중에 한 부분인데요. 보급 의뢰에서 나오는 어비스 포인트를 이용해서 스티그마 shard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을 했던 뭐 다양한 컨텐츠들 있잖아요. 전장이든 투기장이든 보급 의뢰든 어 아니면 회랑이든 어 요런 것들은 이제 어비스에서 죽으면 포인트가 날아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런 거를 하시고 어비스에서 가서 죽으면 포인트가 날아가기 때문에 내가 어비스에서 미리 할 것들을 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거를 점수에 맞추는 개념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습니다. 물질 변환의 산들바람 상해입니다. 물질 변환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오드 에너지를 꼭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멤버십 구매자분들은 산들바람의 특수에 들어가셔가지고 이거는 월요일에 초기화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오드 에너지에 관련된 부분을 꼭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직장인들이 세 시간 만에 이런 걸 다 하냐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평일 접속 시에는 원정과 초월 횟수 정도만 관리를 해주시면 좋고요. 슈고페스타랑 침공이 뜨면 해주기, 그 다음에 긴급, 그리고 이제 사면 퀘스트 해주기. 시간이 조금 여유롭다라고 하시면 하루에 백만 키나 필드 파밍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겸사겸사 팩작도 할 겸요. 그리고 이제 주말 접속을 하시게 되면 밀린 숙제 위주로 좀 끝내주시면 좋아요. 토벌전, 각성전, 주가 지나가게 되면 아예 이제 횟수가 다시 돌아오는 것들, 그 다음에 일일 던전 주 칠 회, 그 다음에 악몽 전장을 해가지고 이만 포인트 획득 도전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비스는 또 피브이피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영상 찍는 와중에도 이렇게 차원 침공이 떴잖아요. 열쇠가 슈고페스타랑 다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가서 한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필드에 백만 키나 파밍하는 거랑 어비스 피브이피는 굳이 안 해도 되긴 한데 해주면 캐릭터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정말 가볍게 하고 싶으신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정 초월 및 이제 일일 주간에 충전되는 핵심 컨텐츠만 해도 천천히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더 시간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캐리 육성까지도 하시면 좋겠지만 다음 주부로 너무 많은 부캐에 대한 이득은 줄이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두 개 정도의 부캐는 상관이 없다라고도 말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직장인들을 위한 하루 세 시간 아이온투의 공략 가이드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이온투를 하실 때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정보 톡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톡방에 들어오셔서 재미있게 이야기 나누시면서 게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